삼십육 년간 오직 지역사회와 사회복지사 동료들과 함께한 사람, 공상길. 천구백팔십육 년 수원사회복지관의 실무자로 시작하여 현재 남양주시 북부장애인 복지관장으로, 그리고 제십일 대와 십이 대 서울시 사회복지관 협회장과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수석 부회장, 서울시 사회복지단체연대회 상임대표를 지내며 쌓아온 시간은 산처럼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지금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이유는 끝까지 사회복지사와 함께할 책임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사회복지 현장의 열망, 그리고 제 삶과 함께한 사회복지사 동료를 떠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사 여러분, 여러분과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을 함께 만들고자 기호 오 번 공상길 출마 인사 드립니다. 지금 사회복지 현장에는 변화에 대한 요구와 열망이 넘치고 모두가 변화를 얘기하지만 끝까지 책임을 갖고 실천하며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에게 실질적으로 힘이 되는 길, 현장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실천하는 변화의 길, 전문직답게 당당히 요구하고 존중받는 주체의 길, 사회복지사가 협회의 주인이 되어 함께하는 길, 이것이 바로 사회복지사가 만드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사의 길입니다. 이를 위해 사회복지사 여러분을 삶의 파트너로 소통하며 강한 연대로 상생하여 사회복지사가 변화와 혁신의 주체가 되어 전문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높이는 협회를 여러분과 함께 공상길이 만들겠습니다. 사회복지사가 주인이 되는 한국사회복지사협회는 더 나아가 대한민국 사회복지는 더 이상 권력에 의해 움직이는 그 어떤 세력으로부터 협회와 사회복지를 기만하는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협회의 존재 이유인 사회복지사에게 집중하고 소통하며 세대를 넘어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를 주도해야 합니다. 사회복지사가 행복해야 세상이 행복해집니다. 저 공상길은 우리 사회복지사가 더 행복하고 존중받으며 더 당당하게 성장하도록 약속한 것을 온 마음과 온 몸을 다하여 정성스럽게 실천하겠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정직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가 만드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 사회복지 동료 여러분과 함께 사회복지사의 위상을 높이고 성장을 만들겠습니다. 기호 오 번 공상길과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
사회복지사가 만드는 대한민국 사회복지의 길, 공상길과 함께합시다. 공상길 기호 오 번 공상길. 사회복지사가 주인이 되고 사회복지사에게 힘이 되고 사회복지사에게 집중하는 사회복지사가 혁신의 주체가 되는 길. 이제는 공상길과 함께 올바른 사회복지 만들어요. 사회복지사로서 당당하고 행복한 이 길. 기호 오 번 공상길 선택해요. 공상길 기호 오 번 공상길 선택해요. 공상길.